아니, 시차가 별로 안 나서 캠프지로는 꽤 괜찮은 것 같아요.
네.
날도 따뜻하고.
아,
미국 같은 경우는 시차 적응 때문에 좀 힘들어하는 선수들이 많은데 호주는 그래도 지금 그런 모습을 보인 선수들은 없어서 아직은 반이다.
네. 신경 쓰시는 부분 있으세요? 이번 네, 캠프에서?
신경 쓰는 거요? 뭐 지금 새로운 코치님들 오셨으니까 같이 좀 이야기하면서 뭐 좀 저의 색깔을 좀 찾는 거? 네, 제가 좀 잘했던 거, 잘하는 거, 그런 것들을 좀 위주로 좀 극대화 시키려고 이제 하고 있어요.
음, 아,
팀 성적이 일단 그거, 개인적인 거는 그냥 좀 마운드에서 좀 당당, 다시 당당해지고 싶다? 네, 좀 그런 것들? 뭐 수치 이런 거보다는 어, 몇, 아, 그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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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
네. 마음가짐이라고 생각하면 돼요?
어제 그냥 무난했던 것 같아요. 크게 나쁘다 좋다 느낌은 없고 좀 생각했던 것들을 하려고 하는데 이제 첫 마운드니까 좀 적응하는데 일단 중점을 두고 욕심 안 부리고 이제 거듭될수록 이제 좀 끌어올리려고 하려고 할 것 같아요.
룸메이트는 누구세요?
저 중현이요.
아, 잘 맞으세요?
중현이요? 아, 중현이 재밌어요.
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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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먼저.
중현이랑 같이 쓰자 했어요, 제가 먼저. 예, 같이 있으면 약간 텐션이 항상 유지가 되거든요. 이렇게 깔아앉을 일이 없어요, 중현이랑 있으면.
계신가요?
아, 지금 사실 딱히 우연찮게 한국인 분을 만나서 이야기를 좀 들어봤는데 카페에서 여기는 약간 세종시 같은 곳이라고, 딱히 그렇게 많이 할 그건 아니라고, 어디 가볼 만한 곳도 딱히 없다고 해서, 근데 시드니 가려면 비행기 타고 한 시간, 차로 가면 세 시간이라서 너무 멀어서 피곤하니까 그냥 방에서 열심히 쉬겠습니다. <laughs> 알겠습니다.
화이팅 하십시오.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